10년 전 일이었어요. 사회 초년생인 저는 회사 서류와 도시락을 가지고 다녀서 조금 큰 가방을 들고 다녔습니다. 이것저것 가지고 다니다 보니 조금 무겁기는 했지만 편했어요. 마치 도라에몽의 주머니 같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저도 20대 중반이 넘어서 처음으로 소개팅을 하게 되었어요. 어, 언니. 너 주말에 소개팅 해볼래? 뭐? 진짜? 너무 좋지. 고마워, 언니. 언니가 소개해줄 남자는 평소 호감을 가지고 있던 협력사 남자 직원이었어요. 큰 키에 잘생긴 그 남자는 제 이상형이었습니다. 미팅 장소로는 어디가 좋을까 고민하다가 공지천 근처에 있는 이디오피아 카페로 정했습니다. 그곳엔 강변 경치가 훤히 보이는 자리가 있어 분위기가 너무 좋았거든요. 드디어 토요일 오전 근무를 마치고 그 카페에서 소개팅 남자를 만났습니다.
하하, 사진보다 미인이시네요. 하하.
어머, 아니에요. <laughs> 그쪽은 연예인 닮으셨어요. <laughs> 즐거운 대화가 오고 갔고 분위기가 너무 좋았습니다.
맛있는 커피를 마셨으니 저녁도 제가 맛있는 곳으로 모시겠습니다.
어머, 좋아요. 저녁 식사를 사주겠다는 말에 너무 좋아서 서둘러 자리에서 일어났는데 마음이 급해서인지 제 가방이 열린 줄도 모르고 가방 손잡이를 집어들었습니다. 그 순간 가방 전면부가 활짝 열리면서 그 안에 있던 제 소지품들과 빈 도시락통들이 카페 바닥에 몽땅 쏟아져 버렸어요. 이런! 카페 안에 모든 손님들이 저를 쳐다봤어요. 모든 사람들이
닭다리.
저거 공룡이냐? 저는 혼비백산이 되어 여기저기 흩어져 굴러다니던 제 소지품과 도시락 뚜껑과 본체 그리고 반찬통을 서둘러 찾았습니다. 여기저기서 손님들이 하나둘 제 소지품을 주워서 건네주었습니다.
여기 도시락통이요.
여기 도시락통 뚜껑이요.
여기 반찬통이요.
아, 고맙습니다. 정말이지 창피도 이런 창피가 없었습니다. 순간 소개팅 사실도 잊은 채 소지품을 챙겨들고 그곳을 서둘러 나가려는데 뒤에서 또 누군가가 부르는 것입니다.
저기요.
아! 소개팅남의 목소리였습니다. 고개를 돌려 뒤를 쳐다봤어요. 그런데,
아, 저기 이것도 가져가세요.
어머, 제 거 아니에요!
오,
전 너무 창피해서 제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으로 달려갔어요.
아, 포크 가져가세요.
제 거 아니에요!
포크 가져가요. 포크! 포크 가져가!
제 거 아니에요! 내 거 아니야! 집에 오자마자 너무 창피해서 제 방에 틀어박혀 엉엉 울었습니다. 그 후 그 소개팅남에게 몇 번 연락이 왔지만 다시 만날 용기가 없어 피해 다녔습니다. 아쉽게도 소개팅남과의 만남은 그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. 딸, 포크 숟가락 어디 있냐? 설거지하게 내놔.